네, 시극을 하시겠습니다. 연출에는 한혜숙님이십니다. 네, 준비되셨습니까?
3월이면 우리는 기억합니다. 일제의 잦은 압박, 탄압 속에서도 우리 민족은 3월 하늘을 태극기 물결로 물들이고 우리의 자랑스러운 유관순 열사의 숭고한 넋은 시간이 흘러도 변함없이 우리의 가슴 가슴마다 전해지고 있습니다.
今日の天気はとても良くないですね。危ない。 에이, 이런 발칙한 더 뜨거운 맛을 봐야 실투하겠느냐. 에이, 에이, 지독하다, 지독해, 지독이를 해.
나다. 나란 말이다.
주동자, 주동자를 대란 말이다.
나란 말이다. 나다. 주동자는 없다. 나란 말이다. 나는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네가 이래도 실투하지 않을 수 있을까? 에이,
나를 죽여도 나는 만세 운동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송곳으로 다 찔러버리겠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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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무겁노? 에이,
나를 죽여라. 내가 주동자다. 나를 죽여라.
그렇다면 방법이로 있지. 이 벤치로 손톱을 뽑아버릴 것이다. 에이, 이야, 이야,
나를 죽여다오.
에이, 주독이로 한 년. 에이.
내 손톱이
네, 여러분 박수 좀 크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내 귀와 코가 잘리고 내 팔과 다리가 부서져도 끝까지 고통쯤이야 견딜 수 있어요. 하지만 나라 잃은 슬픔은, 나라를 빼앗긴 그 고통은 정말 견딜 수 없어요. 나라를 위해서 이 목숨이 하나밖에 없다는 것이 이 소녀의 슬픔입니다. 대한독립 만세!
만세! 여러분
대한독립 만세!
만세! 여러분 함께 만세 해주세요.
대한독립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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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만세!
3월 하늘 가만히 우러러보니 유관순 누나를 생각합니다. 옥속에 갇혔어도 만세 부르다 푸른 하늘 그리며 숨이 적대요. 대한독립 만세! 만세! 만세!
네, 열연해 주신 두 분께 큰 박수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